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셨다는 거네요.
다시 취소하고 다시 할게. <laughs> 잠깐 생각해보자. 아, 다시 할게, 다시 할게. 안녕, 나는 소영.
안녕, 나는 현수.
저 아닌데요?
아니에요?
스물한 살이요.
아.
네. 일단 저는 친구들이랑 술을 먹거나 이제 살 때 두렵게 편의점에서 저 스무 살인데요 이랬는데 그 다음에 또 당당하게 저 스무 살인데요? 이렇게 하면서 민증 딱 꺼낸 게 제일 달랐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셨다는 거네요.
다시 취소하고 다시 할게. <laughs> 잠깐 생각해보자. 아, 다시 할게, 다시 할게. <laughs> 미성년자 때는 그래도 부모님 밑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던 간에 부모님한테 책임이 따랐다는 반면에 저는 이제는 어떤 일을 벌이던 제가 스스로 책임져야 하고 내 일이라는 그런 게 제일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저는 성인이 되기 전에 용돈을 받으면서 자랐는데 성인이 되고 나자마자 이제 제가 벌어서 계속 써야 된다? 네, 그 점이 달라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, 맞아요. 그쵸.
저는 수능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당당하게 술을 먹고 싶었으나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동성로 클럽 거리를 다니면서 사람, 성인들 노는 거 보면서 완전 설레하고 그렇게 있다가 이제 일월 일이 되는 순간 바로 이제 술집에 이제 풀로 그냥 이렇게 꾸미고 민증 여기 딱 붙이고 들어갔죠.
저는 수능이 끝났어도 아직 대학교의 합격 여부가 나오지 않았어서 마음을 졸이면서 그리고 또 이제 수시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마음에 정시를 열심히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일단은 누군가를 만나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진짜 다 만나라. 상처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다 만나라. 경험이다. 약간 이런 거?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청약, 주택청약, 적금 이런 거 들어놓으면 그래도 매달마다 진짜 오만 원은 큰가? 한 이만, 이삼만 원이라도 들어놓으면은 그게 또 이렇게 모이고 모이면은 큰 돈이 되니까 네, 추천드려요.
저는 일단 내성적인 사람들보다는 외향적인 사람이 되게 성인 돼서 유리하다고 보고, 포차를 가든 술집을 가든 클럽을 가든 내성적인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고 거의 뭐 잘 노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성격을 바꾸는 것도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아까 앞에 소영 누나가 말한 것처럼 진짜 청약 진짜 중요해요. 저도 청약을 들어서 조금씩 모아지고 있지만 청약을 안 들었으면 아마 저도 모은 돈 없이 지금까지 다 써, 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솔직히 전 아직 덜 놀았어요. 진짜 너무 덜 놀았고요. 앞으로도 더 놀고 다 놀고 날 때쯤이면 열심히 살게요.
<laughs> 어, 솔직히 저도 이제 스무 살이고 아직 일 년, 성인 된 지 일 년도 안 지났기 때문에 더 성격을 바꿔서 좀 많이 놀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앞에 이제 앞으로 이제 준비되어 있는 회사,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전 또 이제 군대도 가야 되고 그 전까지는 열심히 놀고 뭐 할 건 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니, 저도 할 건 할 거예요. <laughs> 안 한다는 건 아니고.
열심히 해야지.
파이팅!
화이팅! 바이.